자, 이번 시간은 여러분들 인터넷 보면 많이 나와 있죠? 개인회생 변제금 계산 방법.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라고 제가 이제 몇 가지만 설명드릴게요. 이제 지금은 인터넷이 워낙 발달이 되다 보면 여기 우리 사무실에서 상담을 하시면 자기들이 알아서 다 계산해가지고 저한테 아, 저 한 달 얼마 내면 됩니다. 이렇게 오히려 저한테 가르쳐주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얼마나 웃음이 나오던지. 자, 이런 겁니다. 내가 한 달에 얼마 갚는 변제금 딱 크게 두 가지 원칙을 전제를 까고 지키시면 돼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가용소득 전부 변제 원칙. 어렵죠? 내가 설명드릴게요. 두 번째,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 어렵죠? 이것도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가용소득 전부 변제 원칙이라는 게 뭐냐면 이거예요, 여러분들. 내가 한 달에 200을 벌면 내가 혼자 사는 사람이면 지금 2020년도 우리 법원에서 인정해준 최저생활비가 1인이면 약 105만 원이고요. 2인이면 약 180만 원입니다. 3인이면 약 230만 원이고요. 4인이면 285만 원이에요. 그러면 200을 벌고 혼자 살면 200에서 105만 원 공제하면 95만 원을 갚는 겁니다. 아, 여러분 여기서 200만 원은 내가 세전 수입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세금 다 떼고 실제 받는 수령액이에요. 이게 이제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게 가용소득 전부 변제 원칙이에요. 그러니까 200 벌면 혼자 살면 105만 원 공제하면 95만 원 갚는 거죠. 아, 그러면 내가 부양해야 될 애가 있어요. 그럼 이제 두 명이죠. 그러면 한 달 생계비 180만 원. 그럼 200에서 180만 원 공제하면 20만 원씩 갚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또 하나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 이게 뭐냐면 내가 갖고 있는 재산보다는 3년 동안 더 많이 갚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 내가 갖고 있는 재산은 차, 부동산 등등 뭐 주식 다 이런 거 말고도 여러분들 내 배우자 재산의 절반도 내 겁니다. 이걸 다 산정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와볼게요. 자, 내가 한 달에 200만 원씩 벌어요. 혼자 살고요. 갖고 있는 재산이 3,600만 원이라고 해볼게요. 자, 다시요. 내가 200만 원 벌고 혼자 살아요. 갖고 있는 재산이 3,600이에요. 자, 3,600을 공제하면 200에서 105만 원 빼면 95만 원. 이거 곱하기 36 하면 3년 동안에 3,420만 원 갚은 거잖아요. 그러면 개인 재산이 없다면 이것만 갚으면 돼요. 근데 내가 개인 재산 3,600만 원 있잖아요. 그럼 제가 아까 어떤 말을 했죠? 청산가치 보장 원칙이 어떤 거라 했죠? 내가 갖고 있는 재산보다는 더 갚아야 돼요. 그러면 이분은 95만 원씩 36개월 동안 3,420만 원 갚으면 안 돼요. 3,600만 원보단 더 갚아야 돼요. 이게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이에요.
그러면 한 달에 100만 원씩 갚으면 3,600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은 한 달에 갚는 금액이 100만 원이 조금 넘어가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그럼 또 한 번만 연습해 볼까요? 자, 내가 있고요. 내가 부양해야 될 미성년자가 한 명 있어요. 그 다음에 내가 갖고 있는 재산이 3,600이에요. 아니요, 3,400이라 해볼까요? 내가 갖고 있는 재산 3,400. 자, 그럼 봅시다. 내가 200만 원. 그 다음에 내가 부양해야 될 사람이 한 명. 그러면 한 달 최저 생계비 얼마라고요? 180만 원. 그러면 200에서 180만 원 공제하면 20만 원씩 갚는 거예요. 이걸 36개월 하면 얼마예요? 720만 원 갚죠. 그죠? 그럼 내 개인 재산이 없으면 720만 원 갖고 끝내면 돼요. 근데 내가 갖고 있는 내 개인 재산이 만약 3,400 있다. 그러면 720만 원만 갚으면 안 돼요. 왜? 3,400보다는 더 많이 갚아야 되니까 이분은 한 달에 100만 원씩 36개월 3,600만 원 갚아야 돼요. 아, 그럼 법무사님, 내가 200 버는데 부양 의무자 하나 있고 180만 원을 공제하면 20만 원밖에 갚을 수 없는데 어떻게 한 달에 100만 원씩 갚습니까? 아니죠. 그러면은 내 한 달 최저 생계비를 낮출 수 있어요. 무조건 내가 180만 원을 다 주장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한 달에 100만 원 갖고 살겠습니다. 법원에 얘기하면 돼요. 그러면 200에서 100만 원 공제하고 100만 원을 36개월 갚으면 3,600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자, 두 가지만 지키면 된다고요. 뭐 첫 번째 내가 한 달에 이렇게 얼마를 벌면 혼자 살면 105만 원, 둘이 살면 180만 원, 세 명이 살면 230만 원 공제하고 그거 36개월 갚으면 돼요. 근데 여기서 하나 또 조심해야 게 어떤 게 있다고요? 내가 갖고 있는 재산보다는 더 갚아야 돼요. 내가 갖고 있는 재산이 3,600이면 한 달 수익에서 얼마 공제해서 갚는 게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3년 동안 3,600만 원보다는 더 갚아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변제금 한번 계산해 보세요. 근데 이건 일반적인 거죠. 아, 이 개인회생이 이렇게 쉬우면 다 하죠. 누구나 너나 나나 다. 그냥 본인이 하죠. 근데 여기에서 예외적으로 생계비가 뭐 특별 생계비 등등 해서 이제 한 달에 공제 금액을 더 올리는 여러 가지 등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내 개인 재산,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 내 한 달 생계비를 낮추는 경우도 있고요. 이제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은 전문가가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번 해보라는 거는 그냥 심심하시면 한번 이렇게 계산해 보시고, 근데 우리 같은 전문가한테 맡겨야 여러분들이 갚는 금액을 최대한 낮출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 연락처 전화해 보시면 더 구체적인 여러분들이 더 공제할 수 있는 금액도 경우에 따라서는 더 많이 있으니까요. 예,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